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 등가속도 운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등가속도 운동의 세 번째 끝판왕이죠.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물선 운동. 그래서 교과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포물선 운동 수평으로 던진 물체요. 근데 이게 사실은 1학년 통합과학 시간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동시에 떨어진다. 동시에 떨어진다. 왜? 받는 힘이 중력밖에 없기 때문에 자유낙하하는 운동과 앞으로 던진 운동은 동시에 떨어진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거를 토대로 해서 뭘 알 수 있냐? 이 옆으로 앞으로 던진 물체는 두 가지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X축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Y축 방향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 수직 방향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죠. 수평 방향은 등속, 연직 방향은 등가속도 운동. 등속 운동이기 때문에 가속도가 없고 속도는 계속 일정하게 V0의 속도로 이동하고 변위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 되죠. 근데 수직 방향의 운동은 가속도가 있죠. 중력 G입니다. 그 다음에 속도는 루트 2gy가 됩니다. 루트 2gy. 그 다음에 변위는 2분의 1 gt 제곱 이렇게 됩니다. 예, 왜 2gy가 되는지 여기서 이제 y는 여기서는 h가 될 수도 있겠죠. 높이 h, 낙하 거리. 그래서 t는 루트 g분의 2h. 그 다음에 r, 여기서 r은 뭐냐면 수평 도달거리입니다. 수평 도달거리, 수평 도달거리로 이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 거리는 얼마냐? v0t죠. x니까 v0t인데 그거를 이 t가 루트 g분의 2h니까 그걸 넣어주면 v0분의 루트 g분의 2h, v0 루트 g분의 2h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수식을 외워도 됩니다. 외워도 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떻게 하냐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래프로 해결합니다. 그래프로. 그래서 그거를 한번 네, v0의 속도로 옆으로 던진 경우를 봅시다. 그러면 이 물체는 이렇게 운동을 하겠죠. 그때 X축 방향으로는 등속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X축의 등속 운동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V0, V0의 속도로 쭉 움직이는 거죠. 그 다음에 Y축으로의 운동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기울기가 있고 그 기울기는 가속도가 될 테고 그 가속도의 크기는 G가 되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Vx는 V0, Vy는 GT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거를 조금 더 그려보자면, 다시 해보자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네, 두 개를 그려놓고요. 두 개를 그려놓고요. 하나는 이렇게 얘가 V0, 얘는 여기가 GT가 되겠죠. T초 동안이라고 한다면 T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뭘 알 수 있어요? 얘의 기울기가 G, 그 다음에 요 아랫 면적이 최대 도달거리 R이 될 테고, 요 아랫 면적은 뭐가 돼요? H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하나 있었죠. 뭐예요? VX는 얼마냐면 V0예요. 그 다음에 VY는 얼마예요? GT입니다. GT. 그쵸? 그 다음에 이 밑에서 보면 H, 이 밑에서 보면 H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해요? 면적이니까 2분의 1 GT의 제곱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저 위에서 보면 X라는 거, X 혹은 여기서 뭐 최대 도달 거리라고 한다면 R이라고 하면 얼마예요? V0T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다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놓고 보면 t는 얼마예요? T는 루트 g분의 2h가 되죠. 그럼 앞쪽에 교재에서도 소개하고 있는 식 하나를 벌써 만들어냈죠. T는 루트 g분의 2h니까 이거를 요 위에다 집어넣으면 최대 도달거리 R은 얼마가 나오냐면 V0의 루트 g분의 2h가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앞에서 설명하고 있는 식을 다 만들어냈죠. 아니면 이 t를 또 여기다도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VY는 뭐 나중 속도가 될 테고요. 거기에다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가 얘네를 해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조금 더 복잡한 형태의 포물선 운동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죠. 어떤 물체를 세타의 각도로 이렇게 쏘아 올렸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 이 지점까지 얘가 이제 도착을 할 때 얘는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되겠죠. 그때 처음에 던져진 이 속도가 V0라고 한다면 이 V0를 분해를 할 수가 있겠죠. X축 방향과 Y축 방향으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VX라고 쓸 수 있을 테고 얘를 VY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vx는 어떻게 돼요? v0의 코사인 세타 값이 될 테고 vy는 v0의 사인 세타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vx라고 하는 것은 어느 곳에 있든지 얘는 이쪽 방향으로는 다 vx의 속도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맨 위에서는 뭐만 있는 거예요? v0의 코사인 세타 값만 갖고 있는 거겠죠. 그죠? 이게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근데 이때도 우리는 뭐만 그리면 되냐면 그래프만 그리면 돼요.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 예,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래프 두 개를 그리는데 포물선 운동은 그래프가 하나는 이렇게 등속 운동입니다. 이거 얼마예요? 이게 얼마냐면 vx 값이 되는 거죠. Vx 값. 그죠? X축의 방향으로는 이쪽 방향으로는 계속 등속으로 운동을 하니까 vx는 v0 코사인 세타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얘는 처음 속도 vy 값 있겠죠. 그거 가지고 그냥 감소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뭐 굳이 쓰자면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T, E, T. 여기도 T, E, T 이렇게 쓸 수 있을 테고, 여기에 있는 이 vy는 얼마냐면 v0 sin 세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걸 그래프를 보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기울기와 면적입니다. 그래서 여기 면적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되냐면 수평 도달거리가 되겠죠. 이쪽에서의 면적은 수평 도달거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의 면적은 뭐예요? 면적은 높이가 되겠죠. 높이. 높이. 그 다음에 하나 이제 기울기인데, 뭐 이 왼쪽에서는 기울기가 의미가 없고 이쪽에서 기울기를 알아보자면 얘의 기울기는 중력가속도 G가 되겠죠. G. 그래서 얘가 V0 sin 세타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뭐랑도 같냐면 가속도 곱하기 시간인 GT의 값도 되겠죠. 그 다음에 요 2t일 때는 이거의 마이너스 VY 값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해보면 첫 번째 식 뭘 세울 수 있냐? 첫 번째 식은 뭘 세울 수 있냐면 G, 중력가속도 G가 얼마냐? T분의 V0 sin 세타라는 걸 알 수 있죠. 뭘 구한 거예요? 예, 이쪽 그래프에서 지금 기울기를 구한 거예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t분의 vy인데 vy가 v0 sin 세타니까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니면 이 두 개 식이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뭘 알아낼 수 있냐면 t라고 하는 것이 g분의 v0 sin 세타라는 것을 끄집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을 하나 얻었고요. 두 번째, 이제 뭘 구해볼 거냐면 높이 h를 구해볼 거예요. 높이 h. 높이 h는 어떻게 구해요? H는 최대 높이는 요거죠. 이쪽 얘의 면적. 면적 구하는 거는 삼각형의 면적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높이. 높이 얼마예요? Vy. Vy인데 V0 sin 세타죠. V0 sin 세타. 그 다음에 밑변 t 해서 2분의 1 V0 sin 세타 t입니다. 근데 t가 위에서 g분의 v0 sin 세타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이 값은 얼마라고 할 수 있냐면 높이 h는 2g분의 v0의 제곱, 그 다음에 sin 제곱 세타라고 하는 식을 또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뭐 한 거예요? 예, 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뭐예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요 최대 도달 거리를 많이 물어보죠. 지금 우리가 구한 h는 요 높이 h고요. 최대 도달 거리는 r인데 r은 뭐예요? 요쪽 요 삼각형이네요. 아, 요 사각형이네요. 사각형. 예, 이 사각형 면적 구하면 되겠죠. R 어떻게 구하냐? 2t죠. 그 다음에 vx인데 vx는 v0 코사인 세타니까 그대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t 값은 우리가 저 위에서 구했죠. 2 곱하기 g분의 v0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죠? 네, v0가 빠졌네요. v0. 그러면 얘는 v0의 제곱이 나올 테고 g분의 v0의 제곱 나올 테고 그 다음에 sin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2배의 sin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이것이 삼각함수에서는 sin 2세타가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은 어떻게 되냐면 빨간색으로 쓸게요. 최대 도달거리 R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g분의 v0의 제곱 그 다음에 sin 2세타가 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얘기는 얘가 최대가 되려면 얘 값은 정해져 있고 sin 2세타가 최대가 돼야 되겠죠. 근데 sin 2세타의 값이 최대일 때는 1이니까 결국 2세타가 1을 만들려면 세타가 45도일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기 저항이 없을 때 이 각도가 45도가 되면 제일 멀리 날아갈 수 있다라는 이런 식을 얻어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식을 이제 외워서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면적 구하고 기울기 구하고 또 면적 구하는 방법으로 금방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요. 이렇습니다. 절벽 위에서 야구공을 10m/s의 속도로 수평 방향으로 던졌더니 5초 후에 지면에 떨어졌다. 중력 가속도 9.8이라고 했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얘를 10이라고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물어보는 게 절벽의 높이, 절벽 아래로 몇 미터의 거리에 떨어졌냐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10m/s의 속도로 던졌더니 쭉 해서 땅에 떨어졌는데 얼마 걸렸어요? 5초 걸렸어요. 그러면 그래프를 두 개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하고서 여기가 5초. 얼마예요? 10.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쭉 그리죠. 처음 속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면 5초. 이거예요. 이거. 그러면 요 면적 얼마냐면 50m죠. 50m가 뭐냐면 수평 방향으로의 거리가 되는 거죠. 50m. 아니, 구했네요. 절벽의 높이는 얼마냐면 요걸 구하면 돼요. 요거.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 속도를 모른다 이거예요. 나중 속도는 얼마예요? 예, 5초 동안이고 얘가 기울기가 10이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냐면 5 곱하기 10 한 50이 되죠. 50. 그러면 예, 절벽의 높이는 얼마예요? 5, 5, 25, 250의 절반, 125m가 되겠죠. 네, 물론 이제 교과서에는 9.8로 해놨기 때문에 이거보다 값이 조금씩 작겠지만 뭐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고요. 포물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수 AB가 서로 20m만큼 떨어져 있다. 선수 A가 지면과 30도의 각을 이루며 19.6인데 얘도 19.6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20m/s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중력 가속도를 10m/s의 제곱으로 고치겠습니다. 자, 이 상황은 뭐냐? 여기에 A가 있어요. A가 있는데 A가 지면과 30도의 각도를 이루게, 30도의 각도를 이루게 던졌어요. 얼마로? 20m/s로 던졌어요. 그때 B는 여기에 있었는데 이 거리가 얼마냐면 B가 20m예요. 얘가 어디 가서 이렇게 떨어졌겠죠? 이 거리를 구하라는 거예요. 잡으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그래프, 아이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래프를 그립니다. 다시 그려야겠네요. 이쪽으로 30, 20m/s A, 여기에 B, 요 거리가 20m, 다음에 얘가 어딘가에 날아가서 떨어질 텐데 요 거리는 얼마냐? 이걸 구하라는 건데, 예, 그래프를 그립니다. 쭉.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네, T, E, T, T, E, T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 그래프 그리는 게 너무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여기는 VX 처음이죠. 여기는 VY 초기값을 집어 넣어줘야 되는데 초기값은 여기서 구할 수 있죠. 여기 이렇게 분해를 하면 되니까. 그러면 VX는 얼마예요? VX는 20m의 코사인 30. 코사인 30이면 2분의 루트 3이니까 얘는 10 루트 3이 되겠네요. VY는 20에 사인 30. 사인 30은 2분의 1이니까 10m/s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값은 얼마냐면 10 루트 3이고 여기 값은 10이라는 거예요. 10. 그러면 나중에 여기도 얼마예요? 10이 되겠네요. 어? 얘의 가속도의 크기는 당연히 중력 가속도 G일 텐데 처음 속도가 10이에요. 그리고 0이 될 때까지 몇 초 걸려요? 1초 걸리죠. 얘는 2초 동안 운동을 하는 거예요. 1초, 2초. 2초 동안 이동한 거리 얼마예요? 2 곱하기 10 루트 3. 20 루트 3이 되죠. 20 루트 3. 근데 원래 20m 있으니까 20 루트 3 빼기 20 하면은 값이 나올 텐데 뭐 루트 3이 1.7이라고 한다면 대략 1.7로 놓고 보면 34 빼기 20이니까 얘는 14m가 나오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공식을 외워서 해결을 할 수도 있지만 공식 외우는 것보다 사실은 그래프 이렇게 두 개 그려놓으면 돼요. 물리학 1에서는 그래프 하나를 그렸다면 물리학 2에서는 그래프를 두 개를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물리학 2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아니라 하나를 더 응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데요. 예, 이게 그렇게 복잡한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잘 그려서 해결하는 연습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